안녕하세요. 어, 저는 인천 제이 장로교회의 담임 목회로 섬기고 있는 노원석 목사입니다. 어, 지금은 목회를 하지만 음, 교회에 오기 전에는 백석대학교와 개신대학원대학교에서 십삼 년여 동안 우리 학생들을 가르쳐 왔습니다. 어, 상담과 목회 일을 하면서 많은 성도들의 아픔과 또 슬픔, 괴로움들에 관심을 가져왔고, 또 시니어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힘들어하는지에 대한 어, 특별한 마음의 어, 치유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예, 시니어들에 대한 관심은 제가 부목사 삼십 대 초반, 이십여 년 전이죠. 어, 그때에 부목사 생활을 했었는데 교구를 맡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교구의 여러 영적인 부분과 또한 그분들의 신앙적인 요구를 충족시키는 사역을 했는데, 그 가운데에 우리 어르신들이 장례가 좀 유독 많이 발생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르신들의 장례를 집례하면서 또 그분들의 마지막을 또 살펴보면서 또 유가족들의 슬픔과 아쉬움을 접하면서 교회 안에 시니어 사역의 중요성을 마음속에 느꼈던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의 신앙의 여러 세대들이 있지만은 시니어들을 얼마나 잘 돌보고 또 그들의 마음을 살펴보는가가 교회의 중요한 역할이고, 그 후에 상담을 공부하면서, 어, 고령화되는 우리 한국 사회 속에서 시니어들의 관심을 또 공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 시니어 상담의 내용은 시니어들을 이해하고 시니어의 문제를 기술한 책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시니어들은 공통적인 문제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건강의 문제, 또 물질의 문제, 또 은퇴 등으로 인한 역할 상실의 어려움, 그로 인한 외로움의 문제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가족 간의 소통과 또 관계에 어려움을 지니고 있고, 또한 그 가운데서 세대 차이를 느끼고 또 일반적인 우울증과 공황장애, 성과 황혼이혼, 학대와 치매, 또 자살과 죽음과 같은 그러한 기본적이며 또한 일반적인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분들의 마음속에 상처와 문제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또 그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을 수 있는가, 그러한 내용을 기술한 책입니다. 아, 특별히 염두를 하진 않았지만 막상 써놓고 그 글들을 모아놓고 보니까 아, 제 마음속에 이러한 분들이 이 글을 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나오더라고요. 어, 첫 번째는 음, 당연히 시니어 당사자들입니다. 어, 그분들이 오랜 시대적 어려움을 통하여 힘겹게 어, 자녀와 가족 그리고 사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어, 수고하셨거든요. 그런데 막상 노년이 되어서 몸과 마음이 약해지고 여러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상처도 되고 또한 상실감도 지니는 듯 싶습니다. 그분들에게 이 글을 보면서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는 위로와 또 격려와 또한 회복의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시니어들을 부모로 섬기는 소위 낀 세대죠. 연령으로 따지면 아마 한 사오십 대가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녀를 양육하기에도 버겁지만 또 부모인 시니어를 부양하기에도 벅찬 그분들이 실제로는 어른들, 나의 부모님들을 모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겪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아, 우리 부모님들의 몸과 마음이 이렇구나 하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음, 멀지 않았거든요. 예. 조금 지나면 십 년, 한 이십여 년 지나면 우리 부모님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일찍 아, 그 노년, 노년의 모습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독자층 사오십 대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교회를 위한 마음입니다.
어, 가장 우리 한국교회에서 부흥 성장하는 부서는 노년부입니다. 청년부도 아니고 또 교회 학교도 아닙니다. 어, 어른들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그런데 교회 인식은 아직까지 어, 우리 시니어들이 어, 뒷방 늙은이, 좀 어, 세속적으로 말하면, 그리고 이제는 몸과 마음이 어, 노쇠한 조금 좀 어, 효용 가치가 떨어지는 세대라는 듯한 마음을 지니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향하여 조금 어떻게 할지에 대한 막막함도 있고, 또 실질적으로 그분들을 돌보는 역할에 부족함을 느끼는 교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분들에게 어, 교육적인 효과, 또 도움과 도전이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먼저는 어, 시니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참 수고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저는 양가 부모님이 어, 지금 같이 어, 계시지 않고 저 어, 천국으로 어, 먼저 가셨습니다. 어, 그러기에 그 수고와 애씀을 좀 더 느끼는 것 같아요. 그분들의 헌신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저희 세대들이 또 이만큼 성장하였고 또 수고하고 애씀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음, 그동안의 세월에 또 아픔과 어려움과 어, 수고를 다 하셨다. 그럼에도 우리 시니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중한 형상을 지닌 하나님의 축복된 존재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자녀 세대들은, 저도 자녀 세대들에게 그 가운데 해당되지만, 어, 저희 아버님이 음, 잘 텔레비전을 어, 살아생전에 크게 어, 틀어놓고 계셨어요. 저희가 한 오 년 동안 같이 어, 살았는데, 하, 왜 이렇게 저렇게 크게 틀어놓으시는가, 또 매일 텔레비전을 보시는가, 어, 조금 마음속에 어, 불만이 들었는데, 나중에, 나중에 지나서 보니까 어, 귀가 잘 안 들리시는 거예요. 그거를 어, 제가 사십 대 그때는 몰랐어요.
어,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부모님들을 이해하는 것이 나의 기준, 또 중장년의 기준으로 바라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쉽진 않아요. 우리 어른의 상황과 마음으로 좀 더 다가서는 마음. 그래서 우리 시니어들을 이해한다는 것은, 아, 우리 부모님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질까, 또 어떠한 고충과 고민이 있을까 하는 그 마음을 먼저는 가졌으면 하는 것이 저의 어떠한 실수와 또한 부족함을 통해서 얻은 그러한 마음입니다. 우리 자녀 세대들은 우리 부모님들을 좀 더 이해하고 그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쇠퇴한 것이 아니라 조금 늦춰졌을 뿐이고 조금 늦게 반응할 뿐이지 우리보다 더 중장년보다 더 많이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베풀 수 있는 소중한 시기임을 마음속으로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적으로는 마찬가지로 그저 조금만 신경 쓰면 될 그러한 세대가 아니라 오랜 헌신을 다한 세대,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는 세대. 그래서 교회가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가르쳐주고 함께 동고동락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이 저는 신방과 같은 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따스한 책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복잡하고 또 많은 생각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을 보면서 아, 우리 시니어들이 참 많이 애썼구나. 그분들의 공로가 있구나. 어떻게 하면 저분들을 좀 더 위로해 줄 수 있을까? 나도 저 세대가 곧 될 텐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형상이 저분들 가운데 담겨 있으므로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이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우리 시니어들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책이 되기를 마음으로 소망하고, 또한 이 글을 읽는 분들에게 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 가운데 기도해 봅니다.